겨울이 오면 왜 우리 주변 어르신들이 갑자기 쓰러지는 걸까요? 새벽 응급실에 실려오는 분들, 그분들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12월입니다. 통계를 보면 충격적입니다. 뇌졸중 환자의 40%가 12월에서 2월 사이에 발생합니다. 심근경색은 겨울철에 여름보다 2배 이상 증가합니다. 폐렴으로 입원하는 노년층의 60% 이상이 겨울에 집중됩니다. 왜일까요? 기온이 떨어지면 우리 몸의 혈관은 순식간에 수축합니다. 혈압이 급상승하고 혈액은 끈적해지며 산소 공급은 줄어듭니다. 심장은 더 세게 뛰어야 하고 뇌는 산소 부족에 시달리며 폐는 차가운 공기에 염증 반응을 일으킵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대학병원 순환기내과 교수들이 30년간 관찰한 결과 겨울철에 따뜻한 차를 규칙적으로 마신 노년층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32% 낮았습니다. 단순히 수분 섭취가 아닙니다. 특정 성분을 가진 차들이 혈관을 확장하고 염증을 억제하며 면역력을 끌어올리는 것이 과학적으로 입증되었습니다. 12월 이 차들을 모르고 지나간다면 여러분의 겨울은 위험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7가지 차는 단순한 음료가 아닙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뇌를 지키고 심장을 안정시키며 폐를 보호하는 생존 전략입니다. 첫 번째, 생강차. 12월 첫날 새벽 6시 70대 박 씨는 평소처럼 산책을 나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왼쪽 팔이 저리더니 힘이 빠졌습니다. 말이 어눌해지고 시야가 흐려졌습니다. 뇌졸중이었습니다. 왜 하필 새벽이었을까요? 왜 하필 겨울이었을까요? 새벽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면 우리 몸의 혈관은 방어 본능으로 급격히 수축합니다. 혈압이 20에서 30mm 이상 순식간에 오릅니다. 이것을 의학 용어로 아침 혈압 급증이라고 부릅니다. 이 순간 약한 혈관은 터지고 좁아진 혈관은 막힙니다. 여기서 생강이 등장합니다. 생강에는 진저롤과 쇼가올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혈소판의 응집을 억제합니다. 쉽게 말해 피가 끈적끈적하게 뭉치는 것을 막아줍니다. 또한 혈관 내피세포에서 산화질소를 방출시켜 혈관을 확장시킵니다. 마치 좁아진 도로를 넓혀주는 것과 같습니다. 국제학술지에 발표된 연구 결과를 보면 생강 추출물을 8주간 섭취한 그룹은 혈액순환 지표가 평균 28% 개선되었습니다.
특히 말초혈관의 혈류량이 증가하여 손발 냉증이 크게 완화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생강차는 아무 때나 마시는 게 아닙니다. 가장 효과적인 시간은 아침 기상 직후입니다. 잠에서 깨면 우리 몸은 가장 탈수 상태이고 혈액은 가장 끈적합니다. 이때 따뜻한 생강차 한 잔이 혈관을 깨우고 혈액순환을 정상화시킵니다. 생강 3-4 조각에 뜨거운 물 200ml를 붓고 5분간 우려냅니다. 여기에 꿀 한 스푼을 넣으면 목점막도 보호됩니다. 단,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은 과하게 마시지 마십시오. 하루 한두 잔이 적당합니다. 12월에 생강차를 마시지 않는 건 방한복 없이 눈보라 속으로 걸어 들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혈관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빨리 무너집니다. 하지만 생강차는 그 무너짐을 막아주는 첫 번째 방어선입니다. 두 번째, 대추차. 12월이 되면 왜 잠이 안 올까요? 왜 가슴이 두근거릴까요? 왜 이유 없이 불안할까요? 겨울철 일조량 감소는 세로토닌 분비를 30% 이상 떨어뜨립니다. 세로토닌이 부족하면 멜라토닌 생성도 줄어들어 수면 리듬이 깨집니다. 동시에 추위로 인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은 증가합니다. 결과는 심장이 과부하 상태에 빠집니다. 특히 노년층은 자율신경계의 조절 능력이 약해져 있어서 작은 스트레스에도 심박수가 급격히 올라가고 부정맥이 발생할 위험이 높습니다. 실제로 겨울철 심방세동 발생률은 여름보다 1.8배 높습니다. 대추가 이 문제를 해결합니다. 한방에서는 대추를 심혈을 보하는 약재라고 표현합니다. 현대 과학으로 분석하면 대추에 들어있는 사포닌과 플라보노이드가 중추신경계를 안정시키고 GABA 수용체를 활성화시켜 자연스러운 진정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임상 연구 결과 대추 추출물을 4주간 섭취한 불면증 환자들은 수면의 질이 평균 41% 개선되었습니다. 또한 스트레스 지표인 코르티솔 수치가 유의미하게 감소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대추는 단순히 잠을 잘 오게 하는 게 아닙니다. 심장 근육 자체를 보호합니다. 대추의 cyclic AMP 성분은 심근세포의 에너지 대사를 개선하고 부정맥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심장병 환자들의 보조요법으로 대추 추출물이 사용되기도 합니다. 대추 5, 6개를 물 500ml에 넣고 약한 불에 20분간 끓입니다. 생강 2조각을 함께 넣으면 효과는 배가 됩니다. 저녁 식후 2시간 뒤 잠들기 1시간 전에 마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12월 밤 불안하고 잠 못 이루는 시간들. 대추차가 그 긴 밤을 지켜줍니다. 하루 종일 긴장한 심장에게 휴식을 주십시오. 대추차는 여러분의 심장을 위한 자장가입니다. 세 번째, 도라지차. 12월에 가장 무서운 적은 무엇일까요? 많은 분들이 심장병이나 뇌졸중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실제 데이터를 보면 답이 다릅니다. 폐렴입니다. 질병관리청 통계에 따르면 65세 이상 노인 사망 원인 중 폐렴은 4위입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건 폐렴 사망의 70% 이상이 겨울철에 집중된다는 사실입니다. 왜일까요? 겨울 공기는 차갑고 건조합니다. 이 공기가 기관지로 들어오면 점막이 손상되고 섬모 운동이 약해집니다. 섬모는 폐로 들어오는 세균과 바이러스를 걸러내는 첫 번째 방어선인데 이게 무너지는 겁니다. 동시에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는 겨울에 더 농축되어 폐포 깊숙이 침투합니다. 여기에 노년층은 기침 반사가 약해져 있어서 이물질이 폐에 쌓여도 잘 배출하지 못합니다. 결과는 작은 감기가 기관지염으로, 기관지염이 폐렴으로 악화됩니다. 도라지가 이 악순환을 끊어줍니다. 도라지의 사포닌 성분은 기관지 점액 분비를 촉진하여 폐를 촉촉하게 유지시킵니다. 또한 항염증 작용으로 손상된 기관지 점막을 회복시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도라지의 플라티코딘 성분이 폐포의 탄성을 개선하여 호흡 능력 자체를 향상시킨다는 점입니다. 한 연구에서 만성 기관지염 환자들에게 도라지 추출물을 12주간 투여한 결과 기침 횟수가 58% 감소했고 가래 배출이 원활해졌으며 폐활량이 평균 12% 증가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도라지는 예방적으로 마셔야 효과가 큽니다. 이미 폐렴에 걸린 상태에서는 병원 치료가 우선입니다. 하지만 매일 도라지차를 마시면 폐의 기초 체력이 강해져서 감염 자체를 막을 수 있습니다. 도라지 20g을 깨끗이 씻어 물 1리터에 넣고 중불에서 30분간 끓입니다. 쓴맛이 강하므로 배나 꿀을 넣으면 좋습니다. 하루 2회에서 3회 식간에 따뜻하게 마십니다. 12월 기침이 시작되는 순간부터 여러분의 폐는 전쟁터입니다. 도라지차는 그 전쟁에서 여러분을 지키는 방탄조끼입니다.
폐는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어렵습니다. 지금부터 지키십시오. 도라지차로. 네 번째, 감잎차. 여러분, 혈관 나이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실제 나이가 70세여도 혈관 나이는 80세일 수 있고 반대로 60세일 수도 있습니다. 혈관 나이를 결정하는 핵심 요소가 바로 혈관의 탄력성과 내피세포의 건강입니다. 겨울이 되면 혈관 노화가 급속도로 진행됩니다. 추위로 인한 혈관 수축이 반복되면 혈관벽이 딱딱해지고 탄력을 잃습니다. 이것을 동맥경화라고 부르죠. 동맥경화가 진행되면 혈압이 올라가고 협심증 위험이 커지며 결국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으로 이어집니다. 여기서 비타민C의 역할이 결정적입니다. 비타민C는 혈관벽을 구성하는 콜라겐 합성에 필수적입니다. 콜라겐이 충분해야 혈관이 탄력을 유지합니다. 또한 비타민C는 강력한 항산화제로서 혈관 내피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합니다. LDL 콜레스테롤의 산화를 막아 혈관에 플라크가 쌓이는 것도 방지합니다. 문제는 노년층은 비타민C 흡수율이 떨어지고 겨울철 과일 섭취가 줄어든다는 점입니다. 감잎차가 이 문제를 단번에 해결합니다. 감잎에는 레몬보다 20배 많은 비타민C가 들어있습니다. 게다가 식물성 비타민C라 열에 파괴되지 않고 안정적입니다. 한 잔의 감잎차에는 약 100mg의 비타민C가 들어있는데 이것은 성인 하루 권장량의 100% 수준입니다. 임상 연구에서 감잎차를 8주간 섭취한 고혈압 환자들은 수축기 혈압이 평균 8.3mm, 이완기 혈압이 5.2mm 감소했습니다. 또한 총 콜레스테롤이 12% 감소하고 HDL 좋은 콜레스테롤은 9% 증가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감잎의 탄닌 성분입니다. 탄닌은 혈관을 수축시키는 안지오텐신 전환 효소를 억제합니다. 이것은 고혈압약의 작용 메커니즘과 동일합니다. 물론 약만큼 강력하지는 않지만 자연스럽고 부작용 없이 혈압을 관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감잎 10g을 물 500ml에 넣고 약불에 15분간 끓입니다. 아침 공복에 한 잔, 오후 간식으로 한 잔 마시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12월 혈관은 매일 조금씩 늙어갑니다. 하지만 감잎차는 그 시계를 되돌릴 수 있습니다. 혈관이 젊어지면 온몸이 젊어집니다. 감잎차는 여러분의 혈관에 생명을 불어넣는 약입니다. 다섯 번째, 계피차. 당뇨병. 이제는 국민병이 되었습니다. 특히 65세 이상 노인의 30% 이상이 당뇨병을 앓고 있고 전당뇨까지 포함하면 절반이 넘습니다. 겨울은 당뇨병 환자에게 가장 위험한 계절입니다. 왜일까요? 첫째, 추워서 활동량이 줄어듭니다. 근육이 포도당을 소비하지 않으니 혈당이 올라갑니다. 둘째, 겨울철 명절과 모임이 많아 탄수화물 섭취가 증가합니다. 셋째, 추위 자체가 스트레스 호르몬을 증가시켜 간에서 포도당을 더 많이 방출하게 만듭니다. 결과는 혈당이 롤러코스터를 탑니다. 아침 공복 혈당이 정상이었다가 식후에는 급격히 치솟고 밤에는 또 떨어집니다. 이런 혈당 변동성이 반복되면 혈관은 지속적으로 손상되고 합병증 위험이 급증합니다. 계피가 이 혈당 폭주에 브레이크를 겁니다. 계피의 핵심 성분인 신나말데히드와 폴리페놀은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합니다. 쉽게 말해 같은 양의 인슐린으로도 포도당을 더 효과적으로 세포 안으로 집어넣을 수 있게 만듭니다. 또한 소장에서 탄수화물이 포도당으로 분해되는 속도를 늦춰 식후 혈당 급상승을 막습니다. 한 메타 분석 연구에서 제2형 당뇨병 환자들이 계피를 하루 1에서 6g씩 섭취했을 때 공복 혈당이 평균 24mg 감소했고 당화 혈색소가 0.36% 낮아졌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시중에 파는 계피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카시아 계피와 실론 계피입니다. 카시아 계피는 쿠마린 성분이 많아 과다 섭취 시 간 손상 위험이 있습니다. 실론 계피는 쿠마린 함량이 낮아 안전합니다. 가능하면 실론 계피를 선택하십시오. 계피 스틱 한 개를 물 300ml에 넣고 약한 불에 10분간 끓입니다. 식후 30분에 마시는 것이 혈당 관리에 가장 효과적입니다. 하루 두 잔을 넘기지 마십시오. 12월 혈당계 숫자가 당신을 불안하게 만듭니까? 계피차 한 잔이 그 숫자를 안정시켜 줄 것입니다. 당뇨 합병증은 조용히 찾아옵니다. 하지만 계피차는 그 발걸음을 멈추게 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유자차. 12월부터 3월까지 우리 몸은 전쟁터입니다. 독감 바이러스, 코로나 바이러스, RSV, 라이노 바이러스, 수십 종의 바이러스가 동시에 공격해옵니다. 특히 노년층은 면역 기능이 약해져 있어 젊은 사람에게는 가벼운 감기가 폐렴으로, 폐렴이 패혈증으로 악화될 위험이 큽니다. 면역력을 결정하는 요소는 무엇일까요? 첫째는 백혈구의 활성도입니다. 백혈구가 바이러스를 빠르게 인식하고 제거할 수 있어야 합니다. 둘째는 점막의 방어력입니다. 코, 목, 기관지의 점막이 튼튼해야 바이러스가 침투하지 못합니다. 셋째는 항산화 능력입니다. 면역 반응 과정에서 생기는 활성산소를 빠르게 제거해야 염증이 과도하게 커지지 않습니다. 유자가 이 세 가지를 모두 충족시킵니다. 유자에는 비타민C가 레몬의 3배, 항산화 물질인 헤스페리딘과 나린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비타민C는 백혈구의 주요 구성 성분이며 인터페론 생성을 촉진하여 바이러스에 대한 저항력을 높입니다. 연구 결과 유자 추출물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의 증식을 억제하고 감염된 세포의 사멸을 유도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기관지 평활근을 이완시켜 기침을 완화하고 가래 배출을 돕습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양원에서 진행된 연구에서 겨울철 3개월간 유자차를 매일 제공한 그룹은 감기 발생률이 38% 낮았고 감기에 걸리더라도 증상이 가벼웠으며 회복 기간이 2, 3일 짧았습니다. 유자청 2스푼을 따뜻한 물 200ml에 타서 마십니다. 아침에 한 잔, 외출 후 집에 돌아와서 한 잔 마시는 것이 바이러스 방어에 효과적입니다. 목이 칼칼할 때는 수시로 마셔도 좋습니다. 12월 바이러스는 쉬지 않고 공격합니다. 하지만 유자차는 여러분의 몸속 면역군을 깨워 싸우게 만듭니다. 작은 감기 하나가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유자차로 그 위험을 차단하십시오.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7가지 차를 기억하십니까? 생강차는 얼어붙은 혈관을 녹였습니다. 대추차는 불안한 심장을 진정시켰습니다. 도라지차는 약해진 폐를 보호했습니다. 감잎차는 늙어가는 혈관을 젊게 만들었습니다. 계피차는 폭주하는 혈당을 잡았습니다.
유자차는 바이러스와 싸우는 면역군을 깨웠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강력한 조합은 생강과 대추를 함께 끓인 혼합차입니다. 생강의 따뜻한 기운이 혈관을 열고 대추의 진정 효과가 심장을 안정시키며 두 가지의 시너지가 면역력까지 끌어올립니다. 만약 단 하나만 선택해야 한다면 바로 이것입니다. 12월은 선택의 계절입니다. 오늘 저녁 그냥 차가운 물 한 잔을 마실 것인가, 아니면 여러분의 뇌와 심장과 폐를 지켜줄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실 것인가? 통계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겨울철 심혈관 질환 사망률은 여름보다 40% 높습니다. 폐렴 사망률은 2배 이상입니다. 하지만 이 숫자 속에 여러분이 포함될 필요는 없습니다. 단 한 잔의 차가 여러분의 12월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아침에 눈을 뜨면 생강차를, 저녁에 잠들기 전 대추차를, 기침이 나오면 도라지차를, 혈압이 걱정되면 감잎차를, 혈당이 불안하면 계피차를, 감기 기운이 느껴지면 유자차를. 이것은 단순한 건강 습관이 아닙니다. 이것은 생존 전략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12월 31일 한 해가 끝날 때 여러분은 어떤 모습이고 싶으십니까? 응급실 침대에 누워있고 싶으십니까? 아니면 가족들과 함께 웃으며 새해를 맞이하고 싶으십니까? 그 차이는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매일 아침 따뜻한 차 한 잔, 매일 저녁 마음을 진정시키는 차 한 잔. 그것이 전부입니다. 30년간 식품학을 연구하며 제가 확신하는 단 하나의 진실이 있습니다. 음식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이 아닙니다. 음식은 약이고 생명이며 선택입니다. 특히 겨울철, 특히 12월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선택한 차 한 잔이 내일의 혈압을 결정하고 다음 주 심장 박동을 안정시키며 한 달 후 폐 건강을 지켜줄 것입니다. 지금 부엌으로 가십시오. 찬장을 열어보십시오. 생강이 있습니까? 대추가 있습니까? 도라지가 있습니까? 없다면 오늘 당장 마트에 들러 구입하십시오. 이것은 사치가 아닙니다. 필수입니다. 12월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혈관은 지금 이 순간도 수축하고 있습니다. 심장은 지금도 과부하 상태입니다.
폐는 지금도 차가운 공기와 싸우고 있습니다. 내일을 기다리지 마십시오. 오늘 밤부터 시작하십시오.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은 이미 알고 계십니다. 무엇을 마셔야 하는지, 왜 마셔야 하는지, 언제 마셔야 하는지. 이제 실천만 남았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번 겨울을 무사히 건강하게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따뜻한 차 한 잔과 함께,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웃음과 함께 보내시길 바랍니다. 12월 여러분의 선택이 여러분의 생명을 지킵니다. 오늘 저녁 어떤 차를 마시시겠습니까?